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KOFAS 상자 삼백 개를 드디어 모았습니다. 자, 날짜부터 한번 확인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육일입니다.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요. 자, 분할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짜 루비 기대가 되네요. 자, 많이 얻었으면 합니다. 자, 열 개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스킵. 자, 좋습니다. 자, 초반 세 개 좋네요. 자, 바로 또 세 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촤촤촤촤. 자, 뽑기 할 때 분할로 하면 좀 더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안 좋은데요. 자, 또 백 개, 아, 열 개. 확률은요? 띠리링. 아, 꽝이네요. 자, 좋지 않습니다. 요번에는 자, 세 개, 네 개, 여섯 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확률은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번에 또 하나 또 이렇게 나오나요? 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삼백 개. 자, 공짜 루비 얻는 날. 좋습니다. 야, 이거 세 개, 하나, 그러면 이번에 영인가요? 자, 한번 까보도록 하죠. 자, 두 개 좋습니다. 자, 지금 돈 벌고 있습니다. 자, 루비. 공짜 루비 좋습니다. 자, 오늘 루비 많이 벌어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세 개. 자, 요번에 한번 네 개 가볼까요? 네 개. 자, 넷마블의 합법적인 도박 좋습니다. KOFAS 상자 최고의 상자군요. 자, 킹오파 유저한테 코파스만한 선물이 없죠. 자, 한번 계속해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부자가 되는 기분인데요. 자, 열심히 모험을 돌렸거든요. 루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요번에 한 여섯 개 한번 가볼까요? 확인. 자, 세 개 좋습니다. 자, 세 개가 맥스친가요? 자, 네 개 주세요. 네 개 주세요. 자, 스킵. 두 개 좋습니다. 자, 세 개를 뚫어야 됩니다. 자, 저지선이 세 개군요. 네 개. 아, 욕심 너무 과했나요? 자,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넷마블 형님들 꼭 주세요. 네 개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 세 개 이거 락을 걸어놨군요. 이 나쁜 놈들. 자, 삼백 개입니다. 자, 열 개 다 줘도 됩니다. 아, 한 개. 자, 이 나쁜 놈들 열 개. 자, 나와라 루비. 좋습니다. 자, 뚫었습니다. 자, 그럼 다섯 개 또 가야죠. 다섯 개. 착착착 착착착. 스킵 다섯 개. 아, 아깝네요. 아깝네요. 자, 한 번만 뚫으면 그 선 이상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망했네요. 자, 또 한번 가볼까요? 자, 요번에 네 개. 네 개 나와라 뿅. 스킵. 아, 이거 욕심 너무 과했나요? 자, 그냥 세 개라도 주세요, 형님. 형님. 아, 아, 사면봉인가요? 자, 열 개 주세요, 열 개. 이제 안 되겠다, 이놈들. 열 개 내놔라. 아, 미치겠네요. 미치겠네요. 이거 조작 아닌가요? 넷마블 이 녀석들 저를 농락하고 있습니다. 자, 스킵. 아, 안 돼, 안 돼. 내 KOFAS 상자 내놔라 루비 뿅. 아, 하나. 자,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올라가야죠. 자, 천천히 올라가 볼까요? 두 개. 좋습니다. 두 개. 자, 하나. 자, 이번에 그럼 세 개. 자, 세 개 주세요. 자, 스킵. 아, 안 돼. 아, 루비 더 벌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내 루비, 내 루비 내놓으라고. 얍. 아, 하나. 야, 큰일 났네요. 큰일 났네요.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요번에 세 개. 자, 세 번의 기회가 남았군요. 자, 전 믿습니다. 세 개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 세 개. 아, 두 개. 자, 요번에 세 개 나오면 되죠. 그리고 마지막에 네 개 해서 멋진 마무리. 나라 뿅. 좋습니다. 세 개. 마지막 네 개. 자, 네 개. 가자. 스킵. 아, 아깝네요. 자, 그럼 얼마나 벌었나 볼까요? 자, 이일구오이. 자, 사천사백. 사천사백 루비 벌었습니다. 야, 이거 좋은데요. 자, 이거 확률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곱하기. 아, 모르겠네요. 자, 확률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사천사백 루비를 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열심히 모아서 KOFAS 상자 삼백 개 꼭 모아서 오픈하셨으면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